자, 점 영 콤마 일에서 쌍곡선의 그은 두 접점을 각각 P와 Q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우리가 접점을요 A, B라고 넣어볼게요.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 그러면 에이엑스 마이너스 사비와이가 된다. 그죠? 어, 사비와이 되겠습니까? x제곱 대신에 에이엑스, y제곱 대신에 비와이를 집어넣어 주신, 줍니다. 그죠? 자, 그리고 또 뭐가 성립하냐? 얘가 영 콤마 일을 지난다는 거죠. 영 콤마 일을 지나니까 이렇게 없어지고 마이너스 사비가 사 나온다. 그죠? 되겠습니까? 그럼 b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얘기네. 되겠습니까? 그럼 b가 마이너스 일이면 자, 이 a, b는 뭐를 만족합니까? a제곱 빼기 사비제곱 이꼴 사를 만족하죠. 접점이 쌍곡선 위에 있어야 되니까. 이때 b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어요. 그럼 a제곱 빼기 사가 사니까 a제곱이 팔, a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되죠. 되겠습니까? 예. 자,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x축이 있고, 아니, y축이 있고 x축이 있을 때 지금 쌍곡선이요. x축 방향으로 놓여있는 쌍곡선이고요. 어, 양변 사로 나눠주면 사분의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이꼴 일 되죠. 되겠습니까? 그래서 꼭지점이 이와 마이너스 이가 되는 이렇게 생긴 쌍곡선이 그려질 겁니다. 대략. 그죠? 어디에서 근 접선이에요? 영 콤마 일에서 근 접선입니다. 되겠어요? 영 콤마 일에서 접선을 이렇게 그어주고 또 이렇게 그어주면 이 접점의 두 접점의 y좌표가 지금 마이너스 일로 똑같아진다라는 거고요. 그때의 x좌표가 여기가 이 루트 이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여긴 영 콤마 일이었고요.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겁니다. 그럼 밑변의 길이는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니까 사 루트 이가 될 거고 높이가 얼마인? 이가 되겠죠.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니까 밑변 곱하기 넓이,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에서 얼마? 예, 사 루트 이가 되면 되겠죠. 됐습니까?